야! 쓸지 먹어줍시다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. 설마 연운이니? 쓸지? 아가, 야, 설마 쓸지가 나와준다면 하! 야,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. 자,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요 베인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요 친구가 고정 피해가 있는데 어찌됐든 겁나게 셀 거란 말이지. 이거를 에이피 개수가 있어서 에이피 개수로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 해서 가봅시다. 아, 이거 가볼까? 베인 복원을 줘가지고 <laughs> 아, 이거를 삼백, 잠깐 삼백에 데켓보다는 훨씬 더 괜찮을 수도 있어 이게. 안녕하세요. 나, 나 몇, 나 몇, 나, 나 설마 마지막 아니지? 오케이, 말해 쓸지 먹어줍시다잉. 따봉. 중요한 거는 이제 베인을 삼성을 만들어야 되는 게 문제인데, 지는 사타로 가는 거잖아. 근데 여기는 만약에 터진다고 하면은 괜찮아. 한 칠백, 팔백? 삼 타에 칠백, 팔백 나쁘지 않은데? 고정 데미지라서 이게 튕기는 데미지가 고정으로 돼 있는 거잖아. 아닌가? 네네. 백삼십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백칠십? 어? 고정 데미지. 어, 겁나 느리네. 한 발만 더. 그렇지! 와, 이백칠십? 잠깐만. <laughs> 설마 여기서 장갑이니? 까비. 제발 장갑 쓸지! 아하, 제발. 제발 하나만. 냠! 자, 갑시다. 베인 두 개만 가져오자 더. 베인 두 개, 베인 두 개, 베인 두 개요. 그렇지, 베인 바로 나왔어. 됐어, 이제 필요가 없어. <laughs> 렙업하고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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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근데 더 톡, 톡. 그렇지, 이백, 이백, 이백이십오. 나쁘지 않다. 아주 좋아요. 집시다 이제. 어, 쓰레쉬 잘 나오고. 야, 징크스 다 가는데? 뭐야 이거. <laughs> 다 징크스 가네. 치명, 치명타만 터져봐. 다 뒤져. 아, 치명타가 쉽게 안 터지네.
예. Yeah. 야, 이겨. <laughs> 그냥 이깁시다. 안녕하십니까? 제발 장갑 아니면 쓸지 먹어야 됩니다. 그럼 요거라도 먹어줍시다. 따봉. 장갑이 네 개씩이나 있대? 예, 대충 넣어놔. 다음에 두 개만 돌려봅시다. 라스트. 찹. 아니야, 베인 센데? 얘 고정 데미지라 이거 다 뚫어버리잖아. 와, 세요. 그냥 센데? 얘 몇이야 데미지 지금? 얘 아니다, 신성? 아니, 신성이 아니구나. 아, 이게 제대로 터지기만 하면 난리가 나긴 한다, 한다. 그렇지, 세 번 다 튕겼고. 이래서 징크스가 진짜 좋긴 해. 아, 제발 나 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면, 아, 그래, 쓸지 나쁘지 않다. 이거는 좀 돌려가지고 티모, 그렇지, 징크스까지. 아하, 템 너무 애매하다. 암살자 있으니까 이거 넣자. 암살자 대비용으로 넣으면 괜찮겠다 확실히. 똥똥똥, 그렇지. 튕겨 튕겨. 얘야, 죽어버려. 징크스 두 개. 얘 왜 이렇게 세 보이냐? 그렇지. 응? 아고 뽕! 야, 어디가 어디 어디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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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거야 이거? 죽어버려. 활용하십니까? 장갑 혹시 티모 장갑 나쁘지 않은데. 예? <laughs> 오케이, 말이 장갑 먹어줍시다. 짜잔! 내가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. 아, 그랬어? 미안해. 에라이씨. 티모. 뻥! 그렇지. 아, 빨리. 딱딱딱. 야, 잘 안 터진다. 잘 터지나? 터지는 건가? <laughs> 터지네. 육백, 육백 정도 뜨네. 우후! <laughs> 막타 이 자식아. 까비.
어! <laughs> 아, 매우 세요. 육백, 육백 이렇게 잘 뜨냐? 잘 뜨네. 장갑, 장갑, 장갑 쓸지라도 나쁘지 않으니까 장갑, 장갑! 아, 아발. 하, 싸늘하더라.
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네, 둘이 빼보고 황혼 가보자. 빵빵빵. 혹, 그렇지. 하! 데미지 몇이냐? 이백육십, 삼백에다가 터지면은 거의 사백? <laughs> 팔백! 팔백 정도 나오네. 죽어버려. 티모 하나만 나와봐요. 티모! 그렇지. 이거는 벙커포? 통통통. 나 고정 데미지가 이제 베인이 살벌합니다. 아무것도 못했네? 허허, 팔백! 고정 데미지 팔백! 근데 이게 튕겨도 데미지가 감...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? 진? 퍽. 라스트? 어, 진 나왔네? 지상에나? 안녕하세요! 보건이 있다! <laughs> 보건 있어! 데켓도 있고, 나이스! 오케이, 빨리 이거 먹어줍시다! 따봉 완성됐구만. 뒤졌어! <laughs> 바로 보건 넣어주시고, 이러면은 이제 삼백에 팔십오 퍼센트에 이사사, 오케이. 아, 네. 어, 얘가 뛰었다고? 아쉽네. 괜찮아. 한 대, 두 대. 어, 잠깐만. 세 대. 똑똑똑, 똑, 똑, 똑. 어, <laughs> 똑똑. 야, 졌어? 와, 졌어? 아, 어쩔 수 없다, 이건. 이거까지 받고, 그러면서 삼백 퍼센트니까 싹, 싹. 어딨어? 어? 보이긴 해? <laughs> 뭐야, 뭐야, <laughs> 뭐, 뭐. 어, 베인이 안 터진 것 같은데, 이번에? 한 번도? 저렇게 서폭 맞을 때 방법이, 와, 천, 천 정도 들어가네. 설마 니코 까비? 가지야. 어, 저 친구 아무것도 뭐, 어. 일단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사주, 사주자. 라. 아, 쓰레쉬 하나만 남으면 완벽한데. 이러면 뜰, 뜰 위험이 전혀 없쥬? 어, 싹 뿌려줘. 그렇지. 어, 야, 베인이 죽었네? 살려줘! 아, 얘 못 이기네? 겁나 세네?
그렇지, 한번 쏘고 가면 됐어. 삼백. <laughs> 몇, 몇, 뭐, 뭐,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<laughs> 몰라. 하려가세요. 서풍 하나 없냐? 아, 그럼 이거라도 먹어줍시다. 짜란. 아, 이거 쓰레쉬 하나 안 나오나? 아, 쓰레쉬 하나만. 진이 필요가 없어, 진은. 야! 에이씨, 퍽. 그렇지. 아, 얘만 좀 죽이면 되는데. 어, 나이스? 아, 잠깐만. 야, 진짜, 야. 광신도 존나 세. <laughs> 뭐, 뭐, 씨. 답이 없네, 진짜. 오케이, 접수 완료. 냠. 케인하고 피해 다니기만 하면 되겠다, 케인을. 냠이 가자. 이거 케인 피해 다니면 돼. 가능성 있을 것 같아, 살짝. 근데 아트록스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. 아, 얘 팔고 얘 둘이 뒤에서 하라 하고. 이거는 누구 주냐? 또 줘, 또 줘라. 가자. 베인 뛰었고. 근데 멀리 있어. 괜찮아. 할만해. 개사기 시너지긴 하다. 진짜 너무 사기다. 어? 나이스. 다행히 땡겨, 땡기긴 땡기긴 했는데 못 이겨. <laughs> 못 이겨. 야, 죽어도 못 이겨. 야, 이거 안 돼. <laughs> 안 돼! <laughs> 와, 야, 야, 광신도 이거 개봐요. 아, 나 징글밖에 세긴 하다.